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말은 누르다입니다. 이 누르다라는 말은 밀다라는 말이랑 비슷할 것 같지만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누르다라는 말은 어떤 표면에 힘을 가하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한 반면 밀다는 어떤 무언가를 힘을 가해서 이동시키는 그런 느낌이 좀 강하죠. 이 두 개의 차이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 누르다와 관련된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단어는 Press 이 말입니다. 화면을 보시면 어떤 젤리 같은 게 눌러지거나 그리고 옷을 다리는, 그리고 버튼을 누르는, 그리고 차를 뒤에서 밀어서 이동하는 그런 느낌의 영상을 보실 수 있죠. Press는 어떤 의미냐면 어떤 표면에 힘을 가해서 한쪽 면으로 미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젤리가 위에서 한쪽 면으로 눌리고 있고 옷을 다린다라는 말은 옷의 한쪽 면을 눌러서 힘을 가하는 그런 느낌이고요. 또한 버튼을 프레스한다라고 했을 때는 버튼의 윗부분을 누르는 그런 느낌이죠. 또한 차를 뒤에서 밀어서 어느 방향으로 이동시킨다라고 할 때는 차의 뒤쪽 면, 한쪽 면을 미는, 프레스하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Press the button, press my suit, press a coin into your hand. 버튼을 누르다, 옷을 누르다는 옷을 다림질하다, iron 이 단어랑도 굉장히 비슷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자 그러면 마지막에 있는 press a coin into your hand 이 말은 어떤 느낌일까요? 상상을 해보세요. 손 안에 코인을 넣고 그 손을 프레스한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무언가 손에 그 동전을 움켜쥐게 만드는 그런 상황을 상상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다음 단어는 Squeeze 이 말입니다. 우선 영상을 보시면 오렌지를 양손으로 꽉 누르는 그런 느낌을 보실 수 있고, 또한 악력기를 우리가 손으로 꽉 누르는 그런 영상을 보실 수 있고, 마지막으로 어떤 화장품 같은 거를 우리가 짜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squeeze는 어떤 의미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손이나 손가락으로 무언가 꽉 누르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오렌지를 꽉 짜는 그런 모습이 해당이 되고, 또한 양쪽 면을 우리가 꽉 누르는 그런 느낌의 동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시나요? 또한 우리가 어떤 공간에 눌러서 채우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으니까 참고를 하세요. 예문을 보시면 Squeeze the trigger, squeeze oranges, four of us squeezed into the back seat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첫 번째는 우리가 방아쇠를 squeeze 한다라고 하면은 방아쇠를 우리가 양쪽에서 힘을 가해서 당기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오렌지를 양손 같은 걸로 squeeze 한다라고 하면은 착즙하는 그런 느낌을 들 수 있고, 마지막에 있는 우리 중 4명은 뒷좌석에 squeeze 할 수 있다라고 해요. 자, 이때는 어떤 공간에 눌러서 채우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했으니까 무언가 끼어서 앉아있는 그런 느낌이죠. 자, 다음 단어는 squash 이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운동을 할 때 이 스쿼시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자, 그래서일까요? 이 영상을 보시면 무언가 짜부러뜨리는, 힘을 가해서 눌러버리는 그런 영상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사실 이 squash라는 말은 squeeze와 굉장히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만 그 느낌이 조금 다른데 어떻게 다르냐면 그 강도가 좀 더 파괴적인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무언가 좀 납작하게 만들어 버리거나 아니면 무언가 부서지거나 피해가 가도록 누르는 그런 느낌을 들 수 있죠. 또한 어떤 공간에 Squash 한다라고 했을 때는 아주 좁은 공간에 끼워 넣는 그런 느낌이 강하죠. 자, 다음은 예문을 보시도록 할게요. The cake got squashed on the way home. Her hair had been squashed down by her hat. 이렇게 얘기를 하죠. 케이크 집에 오는 길에 squash 됐다라고 해요. 자, 이때는 무언가 힘을 가해서 납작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누르는 과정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예문에선 그녀의 머리카락이 그녀의 모자에 의해 squashed down 된 상태라고 해요. 자, 이때는 머리가 모자 때문에 눌려있는 그런 느낌이 드시겠죠. 그래서 이 squash라는 말은 squeeze랑 굉장히 느낌이 좀 비슷하지만 상황적으로 강도가 좀 강하거나 아니면 약간 부정적인 느낌이 가미돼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네요. 다음 단어는 crush 이 말입니다. 자, 영상을 보시면 우리가 차가 무언가 사고가 나듯이 찌그러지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crush라는 말은 무언가 누르는데 어떤 힘을 강하게 가해서 작은 조각으로 부수듯이 만드는 그런 느낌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매우 심한 damage를 입듯이 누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예문을 보시면 Crush two cloves of garlic. My car was crushed in the accident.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때는 첫 번째 마늘 두 쪽을 crush 해라 라고 해요. 자, 이때는 마늘에 강한 힘을 가해서 작은 조각으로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는 내 차가 사고로 crush 됐다라고 해요. 자, 이때는 강한 힘에 의해서 아주 큰 피해를 입은 누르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겠죠. 이해가 되시죠? 여기서 제가 재밌는 걸 하나 알려드릴게요. 우리나라 가수 중에 Crush 이런 사람이 있죠. 자, 이 가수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작명을 했을까요? 사실 이 crush라는 말은 명사로 사용이 될 때는 약간 informal하게 내가 잘은 모르지만 사랑에 빠진 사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a first date with your crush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잘은 모르지만 내가 사랑에 빠진 사람이랑 하는 첫 번째 데이트 이런 의미가 되겠죠. 제 개인적으로는 이 Crush라는 가수가 작명을 엄청나게 잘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느낌으로 만약 사용을 했다면 말이죠. 마지막 단어는 mash 이 말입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축구선수 메시가 아니라 mash 이 말입니다. 이 mash라는 말은 영상을 보시면 감자를 으깨는 그런 느낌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일까요? 이 mash라는 말은 우리가 요리를 할 때 주로 사용을 해요. 어떤 음식을 소프트하게 혹은 smooth하게 만드는 느낌으로 누르다라는 의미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Mash the potatoes while preparing. I like mashed bananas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때는 준비하는 동안 감자를 mash하라고 해요. 자, 이때는 감자를 눌러서 우리가 먹기 좋게 부드럽게 smooth하게 소프트하게 이렇게 만들라는 의미겠죠. 자, 두 번째는 나는 mashed banana를 좋아해 라고 얘기를 해요. 자, 이때도 바나나가 으깨진 그런 상태를 좋아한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이해가 되시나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